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Orange Flash 오프입니다. 오늘 할 게임의 이름은 스태킹, 쌓아 올리다 라는 뜻의 이름의 게임인데요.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요? 오리지널 어드벤처 새롭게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아동 노동에 대한 미래가 결정된다. 아빠! 모두 모여봐. 알버트, 아가사, 에비가일, 아치볼드, 너도, 아그네스도 이리 오렴. 아, 미안하구나, 찰스. 너를 보지 못했어. 자, 이제 가족들아, 아주 신나는 뉴스를 얘기를 해주도록 할게. 아빠, 먹는 거 얘기해요? 아니면 휴지? 아니면 담요? 우리 돈 걱정은 끝났어. 나는 이제 바론, 바론 회사의, 바론 회사의 굴뚝 청소부거든. 몇 주 후. 아이들아, 아빠가 돌아오지 않고 있어. 그리고 우리 점점 돈이 없단다. 우리 물건 중에 뭘 좀 팔아야 될 것 같아. 나는 너희 아이들을 데려가기 위해 왔다. 빚을 지불하지 못했으니 내가 이 아이들을 데려가도록 하지. 안 돼요! 아이들은 내버려두세요! 엄마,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곧 빚을 갚고 금방 돌아올 거예요. 너는 여기 있도록 해. 우리는 아주 열심히 일할 녀석이 필요하지. 너 같은 쥐새끼 같은 꼬마는 필요 없어. 한 달 뒤. 편지가 왔네요. 엄마, 우리는 속았어요. 이 바론사의 사람들은 여기 로얄, 로얄 기차역에 아이들을 가둬놓고 노동을 시키고 있어요. 엄마, 저는 알버트를 뒤쫓아갈 거예요. 하지만 찰리, 네가 뭘 할 수 있겠니? 바론사의 사람들은 너무 위험해. 엄마, 가훈을 잊지 마세요.
가장 가까운 기차역에 도착했습니다, 주인공. 그러니까 이걸 타고 이동을 해야 되는데 주인공이 너무 가벼워서 이게 안 움직입니다. 뭐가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미인은 낮잠을 자야 한단 말이야. 어, 저는 납치된 제 형을 구하기 위해 기차역으로 가야 돼요. 응, 그래? 그럼 일로 와봐. 내가 좀 도와줄게. 얼마나 빨리 가는지 보자. 아, 지금 그림자 때문에 안 보였는데 저 사람 남자였구나. 여잔 줄 알았어. 아닌가? 남자야, 여자야? 이곳은 굉장히 크다. 당신도 여기 갇히게 생겼는걸요? 걱정하지 마. 나는 레비라고 해. 레비 더 호보라는 사람이야. 저는 찰리 블랙모어예요. 저는 알버트 형을 찾으러 여기 왔어요. 흥미로운걸? 내가 이곳이 얼마나 좋은 곳인지 말을 한 적이 있니? 참 따뜻한 곳인데 라고 하네요. 어, 저 아저씨의 정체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자, 이제 우리는 움직일 수 있어요. 진짜 귀엽죠? 얘네는 아마 마트료시카, 그 러시아 전통 인형 중에 하나인 마트료시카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만들어낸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이상하게 사운드, 사운드가 조절이 안 되네. 아, 여기서 조절할 수 있구나. 좋아요. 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아, 조금 큰데? <laughs> 나오고 보니까 사운드 에스에프엑스가 좀 큰 것 같아요. 조금만 줄일게요. 음악은 이 정도면 적당할 것 같아요. 좋아요. 아, 귀엽죠? 통통통통통. 아, 진짜 귀엽다. 아이, 귀여워. 이봐, 찰리, 이쪽으로 와. 아까 도움을 준 아저씨가 오라고 하네요. 큐를 누르면 레비 더 호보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호보는 무슨 뜻일까요? 호보, 호빗, 호보, 호보. 떠돌이 일꾼, 그러니까 뭐 방랑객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네요. 다른 사람들이랑 이야기하는 걸 무서워하지 마. 이 방법으로 이렇게 자꾸 말을 걸면서 좋은 정보도 얻는 법이지.
찰리, 네 형 찾는데 행운을 빈단다. 빨리 서두르는 게 좋겠어. 어디에 네 형이 있는지 모르잖니? 귀엽죠? 구조물을 카드로 이렇게 만들어놨어. 너무 귀여워. 왼쪽으로 한번 먼저 가볼까요? 사람인 줄 알았네. 총총총총. 아이쿠. 더는 석탄을 캘 수 없어요. 삽도 없는걸요. 라고 기겁을 하네요. 석탄 회사에서 착취를 하는군요. 아, 진정해 친구. 나는 내 형을 찾고 있거든. 알버트랑, 아, 그러니까 이 친구는 알버트랑 나는 같이 석탄을 캐고 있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주인공, 어디에 있어? 내 형은? 이라고 했더니 파업이 끝나기 전까지는 석탄 방에 다른 아이들과 있을 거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제 역으로 가서 파업 참가자들한테 말을 걸면 형의 행방을 알 수 있을 것 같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마도 이쪽 세계관에서는 아이들을 노동의 대상으로 삼을 뿐만 아니라 특히나 덩치가 작은 아이들일수록 그 말을 존중해서 들어주거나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 친구가 네 형을 찾는데 어른들한테 물어물어 가면서 찾는 건 좋을 것 같지만 어른들이 네 말은 들을 것 같지 않아 라고 하네요. 어른들의 말을 듣기 위해서는 우리가 열차 파업을 끝내야 합니다. 트레인 길드의 이 세 명의 멤버를 모아서 어, 석탄, 석탄협회의 파업 중인 사람들에게 말을 걸도록 합시다. 이 세 사람과 함께 가면 아마 말을 들어줄 것 같다고 하네요. 직진해볼까? 그 전에 잠깐만 빠르게 오른쪽에 뭐가 있는지 안 본 것 같아. 아, 여긴 어차피 잡동사니밖에 없구나. 저거 전등이 유리구슬이야. 너무 귀여워. 총총총총총총총총총 총. Condemned, danger, keep out. 위험하니 물러서시오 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
불량품이라는 뜻인데. 키마스터가 또 늦잖아. 지각이야. 하여간 그 녀석 매일같이 술만 퍼먹더니 오늘도 늦었잖아. 나는 얘가 형인 줄 알았어. 아무리 봐도 어린 아이가 아닌 것 같은데 이상하죠? 잠시만요, 여러분. 금방 돌아오겠습니다. 네, 돌아왔습니다. 앞으로 제가 번역, 즉석 번역을 하는 방식을 조금 바꾸려고 해요. 지난 게임 시리즈에서는 막 그냥 대사 나오는 대로 막 꼼꼼하게 세심하게 모든 줄을 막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laughs> 전문으로, 전문적으로 번역을 하는 게 아니라, 어, 뭐, 계급? 어, 으로 따지자면 완전 견습 수준의 번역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부터는 그냥 종이 옆에다가 핵심 내용만 좀 적어뒀다가 나중에 한꺼번에 내용을 이해를 해서 번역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는 편이 제가 좀 더 말을 아껴가면서 편하게 번역을 좀 더 퀄리티 있게, 좀 더 정확하게 번역을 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아니면은 자막을 만드는 방법도 생각을 해봤는데, 그러려면은 조금 저한테 필요한 프로그램이 없는 것도 있거니와 약간 그 동영상을 만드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일단은 아예 보류를 해두는 건 아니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볼까요? 누가 여길 지키고 있어요. 스태킹. 다른 인형의 등 뒤로 접근할 수 있으면, 당신보다 더 큰 사이즈의 인형에 접근할 수 있으면 왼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해라. 그러면 당신은 그 인형의 안에 들어가서 그 인형을 조정할 수 있다. 아니면 근처에서 당신이 조정할 수 있는 다른 인형을 발견한다면 파란색으로 빛이 날 것이다. 라고 하네요. 짠! 주인공이 사이즈가 작으니까 자기보다 큰 인형들을 마음대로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신보다 조금 더 큰 미디엄 사이즈 중간 크기의 인형도 이렇게 납치. 그리고 이제 가장 큰 인형에 겹칠 수 있어요. 능력치를 얻었습니다. 모든 인형에는 특별한 능력치가, 능력이 있는데 퍼즐을 풀거나 뭐 그냥 단순하게 재미를 위해서 스택 쌓아 올릴 수 있습니다. 이를 이 버튼을 누르면 이용할 수 있죠. 썩 꺼지지 못해! 하고 약간 박력 넘치게 아저씨가 사람들을 쫓아낼 수 있어요. 가버려! 가버려! 이러고 사라져. 사라져. <laughs> 되게 얄미운 능력이네요. 아니, 얄미운 건 아닌가? <laughs> 좀 짓궂다. 철도 파업 때문에 정신머리가 없단 말이에요. 라고 하네요. 아, 아, 실수로 말 걸려고 했는데. 이 사람들은 다들 철도 파업 때문에, 하긴 제 개인적인 생각은 파업을 한다면 이유가 있기 때문에 파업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만약에 파업을 하고 있으면 조금 그 뭐 예를 들어서 철도 파업을 한다면은 철도를 이용하지 못해서 불편한 사람들이 있겠죠. 뭐 그래서 이 사람들은 투덜투덜 거리고 있는 것 같아요. 저 여자 목소리 어라? 어라? 이러는 것 같아요. 일본, 일본어 하는 줄. 나만한 사이즈의 인형이 엄청난 영향력을 갖고 있는 걸 봤어. 하지만 나한테는 이 철도 파업을 끝낼 만한 힘이 없지 라고 신세한탄을 하시네요. 뭐라고요? 넌 누구? 난 어디? 뭐 갑자기 할 수 없는 말을. 아, 약속이 있는데 철도 파업 중이어서 움직일 수가 없어. 우리는 집에서 안전, 그거 뭐라 그러죠? 음, 세이프 드릴.
연습 같은 거? 갑자기 그게 기억이 안 나네요. 막 우리도 민간인, 민방위 훈련하는 것처럼 쟤네들도 안전 연습 뭐 그런 걸 한다고 하네요. 이 사람에게 말을 걸어볼까요? 이, 이게, 이 일이 해결되고 나면 불쌍한, 우리 역에서 일하고 있는 불쌍한 아이들이 풀려날 거예요. 라고 합니다. 와, 이 재능을 썼지만 이 사람들은, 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렇게 파업을 벌이고 있는 이유는 불쌍한 아이들을, 아동노동, 착취당하는 아이들을 풀어달라고 하기 위해서 이렇게 파업을 하고 있는 거였습니다. 굉장히 깨어있는 사람들이었네요. 좋아, 얘 버려. 스택이 안 돼. 차를 마셔볼까? 아니, 왜 차를 잘 마시다가 여기에 스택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 들어가. 이 사람은 도청할 수 있는 <laughs> 재능이 있어요. 귀엽죠? 어, 이 사람 가버린다. 우리가 아까 전에 스택을 썼던 사람이 어디론가 가버렸어요. 자기 마음대로. 내 눈은 잘못된, 아니야. 나는 장애가 없어. 내 눈은 멀쩡하다고. 이런 안대를 끼니까 좀 더 있어 보이지 않아? 라고 하네요. 안에 들어갈 수는 있어. 이거 지지지지지 가는 소리는 들리는데 혹시 이거 unstack 하고서 말을 하면 잠깐 unstack을 해볼까요? 안 돼! 가, 가지마! 이 사람은 다른 우리가 아까 들어갔던 사람이랑 다르게 생긴 사람인데 차를 마시더니 기침을 콜록콜록거리진 않네. 일단 다른 곳을 가볼까요? 아무도 들으려고 하진 않는 것 같아. 같은, 아, 그러니까 이 게임에 같은 종류의 사람들이 주변에서 막 돌아다니고 있어.
이봐, 너, 당신 잠깐 일리 좀 와봐. 도움이 필요하다고. 열쇠 갖고 있는 사람이 열쇠 키마스터가 필요해. 열쇠가 없어서 지금 이 문을 열-, 못 열어가지고 사람들이 통행을 못하고 있어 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unstacking, 쌓아 올린 걸 이제 가장 작은 인형으로, 그래요. 가장 작은 인형은 이 사이를 통과할 수 있죠. 이 사이로 들어갈 수 있을까? 아직은 못하네요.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안 돼, 안 돼. 일단 커다란 애가 빠릿빠릿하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 이렇게 돌아다녀 보도록 하죠. 일단 여러분, 이번 에피소드는 여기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코멘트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도록 하죠. 안녕!